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머리 스타일이 좀 바뀌었는데요. 이제 붙임머리를 새로 해가지고 염색도 좀 이제 가을스럽게 하고 왔는데, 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쓸쓸한 가을날, 네, 남자친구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남자친구가 없는 세월을, 네, 거의 1년을 채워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남자친구 한번 만들어 보려고 마음 단단히 제가 먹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저와 같은 처지인 유딩딩님과 함께 분노의 남자친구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야!
그래서 오늘 저희가 남자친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남자친구 만드는 법 알아?
아니.
남친 사귀는 법. 첫 번째, 외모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두 번째, 남자들이 많은 곳으로 가서 내가 괜찮은 사람이란 걸 어필해라.
What the fuck?
세 번째, 절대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가 두려워?
음.
<laughs> 저희는 실패가 두렵지 않습니다.
네.
실패가 뭔지 몰라요, 저는.
실패 두렵지 않은 표정.
그리고 마지막, 영 안 되면 소개팅 어플을 받아라. 네, 제가 이것까진 안 하려고 했거든요. 안 되겠습니다.
소개팅 어플 해봤어?
해봤지. 그래서 제가 소개팅 어플을 예전에 해봤어요. 해봤는데 하루에 이제 소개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한정적이기도 하고, 뭐라 해야 돼? 약간 좀 이렇게 좀 더러운 사람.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좀 불편해서 좀 별로 사용을 많이 안 해봤어요. 근데 제가 또 알아본 결과 하루에 제한적이지 않은
무제한적인.
그런 소개팅 어플을 제가 알아봤습니다. <gasps> 그리고 아주 클린해요. 깨끗해. 클린. 클린. 스펠링 뭐죠? 네, 그래서 바로 그것이 무엇이더냐?
네.
바로 스와이프!
기대해도 되는 건가요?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스와이프를 통해 남친 한번 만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개 아파. 일단은 가입을 해야 되는데 페이스북 로그인하면 250개의 하트를 무료 적립해준대. 일단 그러면은 페이스북으로 가입한다.
오호.
내 성별은 여자고 내가 찾는 상대 설정은 남자. 오케이. 다음. 그래서 이제 사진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 사진 선택이 아주 중요하단 말이다. 즉석에서 찍을까?
<laughs> 해봐.
이걸로 해야지. 본인이 마음에 드는 사람은 이제 오른쪽으로 싹 스와이프하고 마음에 안 들어 꺼져 이러면 왼쪽으로 싹 스와이프를 하면 됩니다.
어라.
아, 아주 간단한 방법.
아, 너무 간편한데?
아. 그래서 막 마음에 드는 이성한테 여러 가지 선물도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저희의 이상형을 한번 찾아가지고 한번 제대로
내 이상. 내 남자는 어디에?
남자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이상형이 누구야?
박보검.
실패.
근데 이상형은?
저의 이상형은 부대찌개 사주는 사람, 고기 잘 굽는 사람. 그 다음에 외모는 그냥 적당하게 박재범?
실패! <laughs>
네, 이렇게 한번 저의 이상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는 이제 스와이프를 하면서 그러니까 같이 막 선물 같은 걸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물 뭐 갖고 싶어?
우와. 아이폰 갖고 싶어.
안 돼. 오! 약간 내 스타일인데? 약간 박재범? 박재범? 스와이프.
매칭됐어! 우! 빨리 대화해봐!
스와이프.
그거 아까 나에 대해 그 답변하기? 그거 하니까 확실히 거기에 맞춰서 사람이 소개가 되네.
아, 그래? 아, 연하남 어때?
연하 좋지.
연하 좋아? 와!
왜?
또 매칭됐어! 와! 안녕하세요, 히히라고 왔습니다. 한번? 그러면 나는 모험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왜 답장하지 않지? <laughs> 말할 가치가 없나? <laughs> 점점점 히읗히읗이라고 왔는데 이거 약간 할 말 없을 때 보내는 거 아니야? <laughs> 당신의 마음을 따스히 감싸줄 사람이 필요하겠군요. 개소리. 진짜 미쳤나봐. 아! <laughs> 답장 왔는데 술 드셨구나. <laughs> 점점. 술 먹었다뇨. 너무해. <laughs> 언니가 보내줘. 언니가 언니 스타일로 보내봐. 알았어. 내가 골라볼게. 오케이. No. 아, 미쳤나봐. <laughs> 꿈속에서. <laughs>
오늘 같이 놀래요, 꿈속에서. 좋대.
좋대.
내 머릿속 어때요? 빠빠 빨간 맛. 내가 오빠니까 서로 말릴까요?
아니요?
누구 맘대로요? 또라이 맞지?
말이 심. 오, 언니! 매칭됐어!
매칭이야. 아, 어지러워. 안녕하세요.
아, 땀나네.
빨리 답장 왔으면 좋겠다. 나 인사했는데 왜 답이 안 오지?
그럼 한 두 번 더 해봐.
흥치뿡! 흥치뿡! 테테테! 테테! 그, 어피치다.
아, 어피치다. 아니, 도대체 기준이 뭐야, 계속. <laughs> 네, 저희가 이렇게 스와이프를 통해서 남성분들과 이제 매칭이 돼서 대화를 해봤는데요. 저희는 약간 연애를 <laughs> 할 생각으로 이제 뭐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좀, 약간 마음가짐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수련을 하고 다시 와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뭐 이렇게 살다 살다 오프라인 소개팅이 아닌 이런 스마트한 랜선 소개팅도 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게 참.
처음 해봤는데 너무 신기해요.
네, 친구들한테 막 남소해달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 조금 눈치 보이잖아요, 솔직히.
맞아. 게다가 소개받아도 마음에 안 들면.
약간 서로 곤란스.
혁명 애플입니다.
조만간 저희 <laughs> 다시 도전을 해볼 거니까 스와이프.
기다리세요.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하도!